여러분은 지금 KCB 가톨릭 방송을 듣고 계십니다. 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사랑, KCB 가톨릭 방송은 하느님의 말씀을 널리 전하기 위해 항상 노력합니다. KCB 가톨릭 방송은 각 본당의 후원과 개인, 비즈니스 후원으로 운영, 방송되고 있습니다. KCB 가톨릭 방송의 가족이 되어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교사도가 되어주세요. 후원 방법은 체크, 자동이체, 현금, 페이팔을 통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자세한 후원 방법에 대한 문의는 칠일팔 팔팔팔 구일삼공으로 하시면 됩니다. KCB 가톨릭 방송 후원회를 위한 월미사는 매월 마지막 토요일 뉴저지 가톨릭 센터에서 봉헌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내 신부의 세상살이 시즌 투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 김영민 미카엘 신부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내 신부의 세상살이 시즌 투 뉴저지 메이플우드 성당의 김영민 미카엘 신부입니다. 한 달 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저는 지난 시간부터 여러분들과 어떻게 하면 우리들의 삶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눴습니다. 지난달의 주제는 현명하게 방황하자 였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잘 방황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꽃들은 모두 흔들리면서 피어납니다. 어쩌면 우리들은 매일 삶의 무게에 흔들리면서도 삶의 중심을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역경과 고난 속에서 내 삶의 중심을 잡으려고 노력하는 것을 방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흔들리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현명하게 방황하는 기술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독일의 철학 심리학자인 레베카 라인하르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방황의 기술은 다른 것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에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지 않고 그 불확실함이 주는 무한한 가능성과 성장이 무엇인지 스스로 깨닫도록 노력하는 것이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그녀는 성찰 또는 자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리스도교 용어로 말하면 self-reflection, 의식 성찰 또는 기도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욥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들이 방황할 때 모든 것 안에서 하느님과 대화를 해야 합니다. 욥은 하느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현상 세계를 넘어선 하느님의 뜻과 계획, 또 우주의 이치를 깨닫게 되었고 그의 방황을 끝맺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나의 운명을 사랑하자라는 주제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페라 좋아하시나요? 전 세계 오페라 극장에서 가장 많이 공연되고 있는 라트라비아타, 리골레토 등 오페라를 만든 주세페 베르디라는 작곡가가 있습니다. 베르디는 스물세 살 나이에 결혼해서 두 아이를 가졌었는데요. 무명 시절에 정말 가난하게 살아서 어린 딸과 아들을 모두 잃게 됩니다.
부인의 위로를 통해서 가까스로 재개를 성공하는데요. 그 당시 최고의 오페라 극장이었던 라 스칼라라는 공연장에서 공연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기쁨도 잠시 지나가고 사랑하는 아내가 뇌수막염에 걸려서 스물일곱의 꽃다운 나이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두 아이 그리고 부인을 잃고 그는 지옥과 같은 생활을 하며 괴로워하였습니다. 그런데 오페라 극장의 주인은 그에게 세 편의 희곡, 코미디 오페라 곡을 만들어 오라고 그에게 요구했습니다. 이 사건이야말로 어처구니 없는 운명의 장난이었던 것 같습니다. 베르디는 회고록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어디를 둘러봐도 온 사방이 어둠뿐이었다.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었다. 내 가족의 삶이 회복될 수만 있다면 최고의 영광을 안겨준 내 모든 작품을 버리겠다. 그들은 내 인생의 전부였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삶이 온통 어두움뿐일 때 우리는 내 운명은 왜 이렇게 기구한가? 라고 물을 것입니다. 독일의 실존주의 철학자인 마르틴 하이데거는 우리들이 모두 이 세상에 던져져 있다. Geworfen Hart라고 말했습니다. 성경 속에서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 이야기처럼 우리는 모두 한 알의 씨앗처럼 이 세상에 던져져 있고 그 자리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들이 각자 자기의 운명을 받아들이고 사랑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많은 신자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신부님, 신부님은 왜 신부님이 되셨어요? 여자친구는 없으셨나요? 많은 대화를 하다가 결론은 항상 가톨릭 신부가 되는 것이 저의 운명이었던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신자분 가족은 한국 순교 성인들의 직계 자손들인데요. 하느님을 믿고 공경하다가 부유했던 집안이 몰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가난하게 어린 시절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분은 왜 순교자 집안에 내가 태어났을까? 라고 물어볼 수 있겠습니다. 또 일제시대 강점기 때 모든 수난을 당한 우리 민족을 대신해서 싸웠던 독립운동가들의 후손들도 이와 처지가 비슷합니다.
우리들은 이 세상에 올 때 기구한 운명을 가지고 태어나고 그 나름대로의 소명을 지니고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지요? 머나먼 땅 미국에 이민을 와서 사는 이유가 다 있을 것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으로 오신 분들도 계시고 천구백팔십 년대나 구십 년대 또는 최근에 미국에 이민 오신 분들이 있는데요. 각자 저마다 사연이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좋은 일도 있을 수 있겠지만 어려움과 시련 앞에서 우리는 후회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때 내가 이런 선택을 했었더라면 지금 어땠을까? 그때 그 사람을 안 만났었더라면 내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 라고 물을 수도 있겠습니다. 때때로 자신의 환경과 주위 사람들을 비난하고 원망하면서 살 수도 있겠습니다. 회사가 부도가 난 오십 대 중반의 남성이 불안과 호흡장애를 겪고 있었습니다. 그는 다니던 회사가 부도가 나면서 일순간에 무직이 되었습니다. 스스로를 돌아보니 자신이 내세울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라고 합니다. 학벌이 좋은 것도 아니었고 내세울 만한 집안도 없었습니다. 그는 열등감과 자책감에 빠져서 매일매일 불안 증세를 겪어야만 했습니다. 집에 있으면서 불안과 우울 증상은 더 심해졌고 그래서 심리 상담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의 대화 내용은 대체로 가난한 집안의 내용, 또 부모에 대한 원망, 힘겨웠던 유년기, 또 자신이 배우지 못했던 것, 그리고 자신을 지난날 배신한 사람들에 대한 증오심에 관한 그러한 이야기였습니다. 어쩌면 이것은 평범한 우리들의 이야기일 수도 있겠습니다. 만약 우리들이 지독한 가난과 많은 고난을 겪어야만 한다면 우리는 누구나 나의 운명과 처지를 바꾸고 싶어 할 것입니다. 로마의 유명한 스토아 철학자 중에 에펙테토스라는 분이 이러한 명언을 남겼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바꾸는 것은 할 수 있는 일이며 타인의 마음을 바꾸는 일은 할 수 없는 일이다. 할 수 있는 일에 힘을 쓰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며 할 수 없는 일에 신경을 쓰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에픽테토스는 소아시아에서 노예의 아들로 태어났는데 주인에게 모진 고문을 당해서 절름발이가 되었습니다. 그는 평생 수행을 하였고 자신의 마음속에 가득한 원망과 증오를 평상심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학생들에게 가르쳤습니다. 너를 모욕하는 것은 너에게 욕을 퍼붓는 사람이나 너를 때리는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에 대한 너의 믿음이라는 것을 명심해라. 누군가 너를 화나게 할 때 너의 머릿속의 생각이 너를 화나게 하는 것임을 깨달아라. 그러한 인상 속에서 사로잡히지 않도록 시간을 늦춘다면 너는 너 자신의 주인이 될 것이다. 에픽테토스는 우리들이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고 우리 인생의 노예가 아니라 주인이 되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 우리의 감정과 생각과 기억 속에 노예로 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들이 매일 아침부터 잠자리에 들기까지 수많은 근심과 걱정, 상념들, 기억에 압도당하면서 살 때 우리는 고통의 바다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 고통의 바다는 우리들이 만든 감옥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주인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내 운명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법을 더 적극적으로 배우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고 우리들이 두려워하는 죽음까지도 초월할 수 있을까요? 저는 예수님께서 모범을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들이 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자렛 그리고 갈릴레아의 가난한 사람들, 나병 환자, 절름발이, 소경, 어부들, 모든 사람들에게 하느님의 나라를 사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한 방법은 각자 처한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슬퍼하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있는 그대로 우리들의 운명을 받아들이고 하느님의 축복을 기도하면서 살 때 우리들이 하느님의 자녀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들의 다친 마음의 상태, 상처받은 마음, 미움과 분노와 증오, 이 모든 것을 하느님께 봉헌하고 하느님의 뜻에 맞도록 살도록 우리의 마음속을 하느님의 사랑으로, 희망으로 가득 채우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열린 마음으로 사랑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를 섬길 때 많이 가진 것도 부족함도 자랑하지 않고 하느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 나라에서는 많이 가진 것, 가지지 못한 것, 많이 배운 것, 배우지 못한 것, 이 모든 것이 소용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사람들, 병자들을 위로하십니다. 슬픔과 아픔, 고통과 분노, 절망에 빠져 있지 않도록 그 안에서 하느님과 그분의 뜻을 찾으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느님의 나라는 우리들이 있는 그대로 자신들의 삶을 사랑하고 주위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러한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장 힘든 그 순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들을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신 하느님을 간절히 찾고 또 그분의 지혜를 구하는 일입니다. 생명의 기쁨 그리고 인생의 의미를 다시 발견하게 될 때 우리는 기쁘게 생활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것입니다. 내 안에 죽음을 초월한 부활에 대한 확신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들의 삶은 삼백육십 도 달라질 것입니다. 시련과 역경, 가난한 삶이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타인에 대한 미움과 원망 속에 갇혀 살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묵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들이 기도해야 할 것은 내 안에 있는 두려움과 불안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케이씨비 가톨릭 방송 시청자 여러분, 인도의 성녀 마더 테레사 수녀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손과 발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분의 손과 발이 되어 주십시오. 가난한 사람들에게 힘이 되어 주십시오. 누군가를 사랑할 때 그 사람이 완벽한 사람이 되기를 요구하지 말고 온전한 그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십시오.
우리들의 운명이, 시련과 역경이 우리를 자꾸 넘어지게 하더라도 예수님께서 우리들 곁에 계심을 잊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다시 우리들이 일어설 수 있도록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다면, 또는 내 주위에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지금 이 순간 기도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다시 일어나서 하느님의 뜻하신 바대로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환난과 역경 속에서도 이 모든 것을 자신의 운명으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하느님께 기도하는, 그리고 희망과 사랑과 믿음을 사는 그러한 하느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더운 날씨에 건강 잃지 않으시고 모두 시원한 여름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내 신부의 세상살이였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 황필구 요한 카페스트라노 신부가 함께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KCB 가톨릭 방송을 듣고 계십니다. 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사랑. KCB 가톨릭 방송은 라디오, 티비, 인터넷을 통해 방송되고 있습니다. 라디오 방송은 에프엠 팔십칠 점 칠을 통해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오후 다섯 시에 한 시간씩 두 차례 방송되고 있으며 티비 방송은 매주 일요일 오전 여덟 시 타임워너 스펙트럼 천사백구십삼 번과 케이블비전 옵티멈 천백오십삼 번을 통해 방송되고 있습니다. KCB 가톨릭 방송의 모든 프로그램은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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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케이씨비엔와이 점 오알지와 KCB 가톨릭 방송 유튜브 채널 케이씨비 포유 그리고 KCB 가톨릭 방송 어플을 통해 정기적으로 업데이트되며 지금 듣고 계신 라디오는 보이는 라디오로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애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